이제 보일러 깐 뒤에는 이게 할 거 많다.
자,
잔손질을 엄청 봐야 된다 이거.
아, 그쵸. 계속.
야, 몰딩도 싹 돌려야 되고.
예. 와, 우리 시팀팜 이제 점점 완성돼 갑니다. 여보, 나도 좀 나갈까? 나도 같이 좀 하자.
그래서
응. 야, 형제, 감사합니다.
엄마 여자가
우리 우리 일꾼들이, 오자마자.
저런 막 맞으면 손 거칠 거야.
응.
남자들이 하는.
할아버지가 다 하셨어, 이제. 어.
엄마 이제 끝난 거 아니야?
어?
이제 또 이래가지고 이쁘게 만들어 이제.
어. 이제 또 더 바닥도 해야 되고, 어.
이거 다 붙여놨으니까 붙여놓은 걸 이제 이쁘게 만들어야 돼 또.
응.
그럼 이제
예. 와, 하늘이 진짜 멋있다, 오늘. 와. 야, 멋진 청년들. 와. 어. 닭 잡을 때 형제님 부를게요. 삼계 가마솥 좀 그거. 진솔이 있잖아요. 부산에 갔잖아요. 진솔이 왔었어요.
아, 그러자네요?
우리 어
표정 굉장히 낯익은데.
진솔이 소피아 그 부산에 시집간.
아, 결혼한 자매님.
예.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아가지고.
어, 벌써 나왔어요?
어, 5살이에요 벌써. 어.
와, 그렇게 됐구나.
그래 와서 그때 삼계탕 한번 했거든.
응.
가마솥에. <laughs>
아, 얘네들 잡은 거예요?
아니, 아니요. 그때는 안 잡고 샀어. <laughs> 잡을 시기가 아니었어, 그때. 와, 멋있다. 그게 제 털 빠지는 시기인가 봐요. 어. 조심해!
지연이 시간이 없대. 지금 안 먹었잖아.
아, 귀여운 것들, 진짜. 여기 장나무들 베면 이거 샥 보이겠다, 맞지? 전망이 더 좋아지겠다.